하... 별의 움직임이 심상찮군.
이런 곳에 계셨습니까?
그러는 자네들도 이런 곳까지 따라왔군.
어서 가시죠. 수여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그 황룡인가 하는 칭호의 수여식 말인가? 관심 없네. 돌아가게.
황룡의 칭호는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닙니다. 무국 중 최강에게 주어지는 칭호죠.
관심 없다 하지 않았는가?
그런 분이 황룡이는 왜 받으신 겁니까? 저희는 그 옷을 받으시길래 당연히 수락하시는 거로 알았습니다만.
질기고 튼튼해 보이니까.
그럼 그 옷이라도 반납해 주십시오.
에이, 고얀지구. 늙은이의 옷을 빼앗아 어디다 쓰려는 겐가?
두 번째 후보인 태제님께 드려야겠죠.
음, 대제 말인가. 그자는 안 되네. 마음에 어둠이 있어.
상관하실 바가 아닙니다. 아니, 애초에 왜 무국에 들어오시지 않는 겁니까? 노사께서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.
말하지 않았던가. 이 늙은이는 별의 목소리를 듣고 움직인다고. 방랑이 유일한 낙이던 이 늙은이가 별의 목소리를 듣고 금강의 힘을 개화했네. 그리고 틈틈이 갈 곳을 알려주고 있네. 그래, 이것을 신의 목소리라 하지 않으면 뭐라 부르겠나?
또 그 얘기입니까? 그런 망상에 가까운 소린 이제 지겹습니다.
이 늙은이가 왜 이곳에 있는 것 같나?
그야 물론 별의 목소리를 들어서겠죠. 어련하시겠습니까?
정답일세. 그리고 별은 이 늙은이에게 말했네. 이곳에서 재앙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.
재앙이라니요. 그건 또 무슨 헛... 아니, 저들은...
아는 이들인가?
예, 얼마 전 이곳으로 수색을 나왔다 행방불명된 자들입니다. 그 별의 목소리라는 것, 사람을 찾는 데는 쓸만한 모양이군요.
물러서게.
예?
저들은 이미 사람이 아닐세.
된다.
죽어라.
기도를 신의 권능 앞에 머리를 조아리라.
이건 대체 이 피부색이며 불길한 기운은 무엇이란 말입니까?
이마에 붉은 보석이 박혀있군. 이것이 신께서 말씀하신 재앙인가? 자네는 돌아가서 이 일을 무극본부에 보고하게.
어, 알겠습니다. 노사께서는 어쩌실 셈이십니까?
이 늙은이는 이것을 조사해 보겠네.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군. 문을 찾으라고 말일세.
무, 문이요?
그럼 난 가겠네. 자네도 갈 길을 서두르게나.
수요식은 어찌합니까? 같이 가셔야 합니다.
아직도 그 얘긴가? 받은 거로 치게나.
그럼 허락하신 걸로 알고 황룡으로 올리겠습니다.
마음대로 하게. 자네도 참 끈질기군. 자, 그럼 서두름세. 늦으면 세상에 비바람이 몰아칠 것이야. 별의 목소리를 듣는 자, 노사라네.